안녕하세요, 계양구민 여러분. 알쓸계모 박은비입니다. 코로나 방역 잘 지키고 계신가요? 좀 답답하시더라도 우리 끝까지 긴장 놓지 말고 위드 코로나 잘 이겨내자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대비해 계양구민이 안심하고 먹거리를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 함께 만나러 가볼까요? 출발! 혹시 맛집 열심히 찾아다니세요? 사람들이 많이 몰리면 코로나 어쩌나 살짝 걱정되실 텐데요. 그래서 특별히 계양구가 준비했습니다. 이번 알쓸계모는 바로 생활방역실천업소 안심식당입니다. 와! 계양구는 구민이 신뢰하고 이용할 수 있는 음식점을 안심식당으로 지정해 운영 중인데요. 지정 대상은 모범 음식점, 맛있는 집, 위생등급 지정업소로 우수음식점과 음식문화거리 업소까지 총 삼백육십사 개소를 지정했다는 반가운 소식. 지정 요건은 음식 덜어먹기 실천, 위생적인 수저관리, 종사자 마스크 쓰기, 식사 문화 개선 삼 대 개선 과제와 손소독제 비치, 영업장 주기적 환기 소독으로 생활방역 실천을 하는 업소입니다. 첫 번째로 덜어먹기 실천은 덜어먹기 가능한 도구를 비치하거나 제공하는지를 중점적으로 살피는데요. 이제 코로나 시대에 같이 떠먹기는 안 되는 거 아시죠? 후루룩 후루룩 조심 또 조심! 두 번째로 위생적인 수저 관리는 세척 소독이 완료된 개인별 수저를 사전 비치하거나 개별 포장된 수저를 제공하는 방식으로 수저 관리를 위생적으로 하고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수저통을 같이 사용하면 손의 세균으로 인해 감염될 수도 있으니 개별 포장이 중요하겠네요. 세 번째로 종사자 마스크 착용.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종사자들이 마스크를 올바르게 잘 착용하는지를 체크. 이건 요즘 뭐 워낙 잘하고 계시니까 꼼꼼히 잘 해주시리라 믿어요. 또한 생활방역 준수사항으로 추가로 우리 구에서는 손 씻는 시설 또는 손소독제 비치, 영업장 주기적 환기 등 소독도 살핀다고요. 와, 꼼꼼도 하여라. 지정 절차는 우수음식점의 경우 위생과 담당자가 직접 업소를 현장 방문해 생활방역 준수사항 점검 후 지정되고, 일반 업소는 지정 신청서를 접수받아 현장 확인을 거쳐 식사문화 삼 대 과제 등을 이행하는 업소를 안심식당으로 지정한다는 사실. 짠! 지정된 업소에는 안심식당 지정 스티커와 마스크, 손소독제, 개별 수저 포장지, 덜어먹는 도구, 가림막 등 코로나 예방 생활방역 위생물품을 직접 배부하니 리얼 감동! 계양구 안심식당 많이 오셔서 맛있게 이용해주세요.
자, 그럼 지금까지 생활 속 거리두기 지침에 따른 삼 대 실천 과제와 생활방역 준수사항 두 가지 잘 아셨죠? 우리 계양구민 모두 쏙쏙 잘 기억해뒀다가 철저히 지켜나가자고요. 약속! 또 만나요.